이제 네 번째 모델은 당연히 월드컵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음바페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오, 이거 정말
근데 이제 이것도 얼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몸을 하나 더 했어요. 요 시그니처 포즈거든요. 음바페 골 넣었을 때. 그리고 지금 옷이 이제 이 프랑스 유니폼이어가지고 요렇게 그려, 얼굴은 저렇게 하면서 몸을 요렇게 그려보는 게 어떨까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오, 오.
약간은 닌자 거북이 같이 생기긴 했죠. 네 번째 모델 음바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음바페 선수는 보시면은 아까 슬기 작가님 말한 것처럼 약간 개구리 같이 생겼다고 했는데, 개구리 같이 생긴 게 눈이 큰데 또 약간은 또 코가 또 넓으니까 약간은 그 코 넓고 눈 크고 요런 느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고, 그리고 여기서도 그렇지만 약간 항상 뭐 환호성 지를 때나 입술이 약간 이렇게 이제 돌출된 듯한 이미지가 많아서 저 입술의 느낌도 같이 이제 표현해주면은 음바페의 저 특징적인 얼굴이 잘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 번째 모델 음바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고생.
자, 그러면은 네 번째 모델 음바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이 큰데 코도 좀 넓으니까 눈 크고 코 넓게 그려야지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렸었는데, 그래서 요 자세히 보시면은 요 눈, 코를 완전 줄이면서 그냥 약간 그냥 이렇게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리고 싶더라고요, 그냥.
음.
음.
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남는 공간을 저 인중이랑 입술이랑 요런 거 그리는데 다 시간 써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렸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약간 이제 시그니처 포즈를 이렇게 같이 넣어봤거든요.
음.
네, 다른 분들은 어떻게 그렸는지. <laughs> 잠시만, 이거 잠시만, 마이클 잭슨 어렸을 때 얼굴 아닌가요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조금
입술이 너무 간지럽다.
마이클 잭슨.
약간 인중 부분이 조금 줄어들어가지고 그런 것도 좀 있고, 머리카락이 뭔가 이마가 너무 공간적으로 많이 들어가는 바람에 뭔가 여기 부분이 이제 뭔가 밤톨 같은 느낌처럼 귀엽긴 한데 <laughs> 공간 배치가 좀 여기 부분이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요거를 그냥 여기 부분이 조금 올라가면 어떨까, 요 정도 올라가가지고 여기 밑에 공간만 조금 만들어주면은 좀 차라리 여기 부분 인중이 좀 더 <laughs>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
음.
음.
듭니다. 예. 머리카락 잘못 그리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. 이게 너무 튀어나오면 또 안 돼.
음.
<laughs> 짧아야 돼.
음.
음.
그래서 봐봐.
오리.
시그니처 포즈, 고린 옆에 포즈, 시그니처 포즈 해가지고 빡 달려오고 있습니다
<laughs>
음.
지금.
꼬린. 아, 꼬린이네.
코하고 입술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입술이 돋보이는 얼굴이니까 더 막 이렇게 입술이 있어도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.
음.
머리카락 보세요, 머리카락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음바페 뭐라 그럴까, 북한 음바페 같은데? 이게 머리카락이 요렇게 어떻게 보면 여기 부분이 조금 이렇게 좀 밝으면은 그나마 좀 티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, 나를 사랑해.
우와, 진짜 잘했다.
가슴을 만지.
음바페는 나를 사랑해.
얼음 만지고 있네. <laughs>
<laughs> 자기를 너무 사랑해.
아, 음, 음,
그 표정도 굉장히 지금 <laughs> 스스로를 굉장히 사랑하는 표정입니다.
음,
예. 근데 확실히 흑인 같은 느낌이 팍 나고 너무 잘 그렸는데 너무 자기를 사랑하는 게 지금 좀
음. <laughs>
나르시스트.
네. 도대체 어딜 만지는 거야 지금?
아, 개복치라서 어머 어때만
응? 어딜 만지고 있는 거야 지금?
<laughs>
이건 뭐야?
<laughs>
뭐야 이거?
손이 개구리인데요?
개구리.
어, 손이
케로로입니까?
네.
케로로?
개구리야.
케로로입니까?
케로로.
케로로?
<laughs>
거의 천재 아니세요, 이분? <laughs> 누구예요?
근데 확실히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리셨는지 알 것 같아요. 그죠? 여기 넓게 하면서 눈 크게 하셨는데 인중 넓게 하면서 입술 두툼하게 해주셨으니까 예, 그 이미지는 확실하게 잘 표현이 됐죠.
어, 잘했다.
<laughs>
<laughs>
개구리네요, 개구리.
아,
개구리.
요거 이렇게 들어갔네, 확실히. 그죠? 여기 부분이 시커매가지고 요렇게 연결되듯이 들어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
음, 재밌다.
약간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인중이 여기를 살리기 위해서 여기 부분이 조금 줄어들면서 여기 부분을 강조시켜주는 형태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여기가 비율적으로 길어 보여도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로 돼 있으니까 여기 볼록 튀어나온 느낌도 하면서 한층 들어가니까 이런
음.
음,
느낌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 좀 듭니다. 눈이 큰데 흰자 많이 보이게 들어가고.
음, 음.
오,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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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.
음.
둘이 지금 같이 슬라이딩 하고 있어. 지금 둘이 같이 슬라이딩 하고 있어 지금.
어, 근데 아까 아프리카 벽화 같기도 해.
아.
너무 좋,
아, 어,
약간 그런, 그 코 여기 넓고, 그냥 이것도 마찬가지로 인중에 얘기를 하지만 이것도 나름대로 얼굴을 굉장히 넓게 이렇게 그리셔가지고 굉장히 재밌네요, 그죠?
매력 있어. 어, 어.
코를 좀 차라리 더 올리고 인중 표현을 했었어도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 듭니다.
음,
와우.
와, 이거 진짜 잘했다.
오.
와우.
어, 어,
진짜 잘했다. 여기를 줄여버리죠. 여기를 밑에 아예 없애면서 강조시키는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.
아.
근데 좀 피부톤을 바꿔야겠는데요?
음.
피부톤 너무, 너무 한국 사람인데?
<laughs> 어, 살색인데.
아,
너무 한국 사람인데? 약간 이 정도라도 좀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닌가?
<laughs>
<laughs>
어,
<laughs>
뭐야?
불상 나왔다, 불상.
이거 뭐야?
불상 드디어 나왔다.
가르마, 가르마. 여기 가르마가 있네요?
가르 <laughs>
아니, 실제로 자세히 보면은 그게 보입니다.
가르마. 있어요?
어,
어, 진짜요?
네, 있어요, 있어.
오.
어, 너무
안 보이는데?
디테일.
디테일하다.
어, 저걸 어떻게 보셨지?
대단하신데.
아니, 지금 다른 거보다 입술 디테일이 지금
어.
어.
부담스러울 정도예요, 지금.
입술을 부르는 입술.
<laughs>
아니, 그러니까 눈이 큰데 검은 자가 너무 크니까 좀 무섭네요, 그죠?
핑크빛.
그러니까 눈이 크고 흰자가 잘 보여가지고 제가 생각할 때 눈이 요 정도만 있어도 충분한데 너무 지금 검은 자가 많이 들어갔습니다.
음. 음.
<laughs>
벌슨이 <laughs> 아니, 나 이거는 점프. 지금 점프하고 있네요, 이렇게. 야호, 야호.
<laughs>
<laughs>
예. 요렇게 다들 이제 한번 다 살펴봤습니다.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